오늘 말씀의 주제는 경제적 성화가 된 사람이 진정으로 성화된 신자입니다. 이런 제목으로, 이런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존 웨슬리의 성화론을 우리가 함께 나눈 시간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경제적 성화에 대한 말씀을 드리는데 다음 주에 일곱 번째 마지막 말씀을 드리면서 존 웨슬리의 성화에 대한 이해를 우리가 마치려고 그렇게 합니다. 우리는 물질 만능이라 라고 말할 수 있는 자본주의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시대에는 돈을 어떻게 벌고 돈을 어떻게 쓰냐에 따라서 한 사람의 인간됨, 됨됨이를 평가하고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그 사람이 어느 정도의 사람인가를 알려면은 돈 거래를 해보라, 이런 말이 있어요. 그 사람이 어떤 인품을 가졌는지 됨됨이가 됐는지를 알려면은 돈 거래를 해보라 하는 얘기입니다. 돈 거래를 해보면은 그 사람이 정확한 사람인지 아니면 부족한 사람인지, 부정확한 사람인지, 그 사람이 믿을 만한 사람인지 아니면은 믿을 수 없는 사람인지 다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그 사람이 어느 정도의 신앙인인가도 돈을 어떻게 벌고 어떻게 쓰는 사람인지를 보면은 알 수가 있어요. 기독교인 다음이 돈에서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돈을 벌고 쓴 것을 보면은 아, 저 사람이 진짜 기독교인이군 하면서 평가를 하게 된다는 것이죠. 왜 경제적 성화가 필요한가? 그 이유부터 먼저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돈은 인생살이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에 보면은 돈에 대한 말씀이 3224번이나 나와요. 믿음에 대한 말씀이 몇 구절 나온가 하면은 215구절이 나옵니다. 우리가 그렇게 소중히 여기는 구원에 대한 말씀이 몇 번 나오나 하면은 218번 나옵니다. 그런데 이런 믿음과 구원에 대해서 비교해 볼 때, 나온 말씀과 비교해 볼 때 이 돈에 대한 말씀이 10배나 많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예화를 말씀하실 때 38개 예화의 말씀을 하셨는데 그 중에서 돈과 관련된 예화가 22개씩이나 됩니다. 성경에 돈에 대한 말씀이 이렇게 많이 나온 이유는 돈은 인생살이에서 그만큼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돈주머니가 회개하지 않은 사람은 진정으로 회개하지 않은 사람이란 말이 있어요. 그렇습니다. 경제적 성화가 된 사람이 진정으로 성화가 된 사람이라, 이렇게 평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왜 경제적 성화가 필요한가? 두 번째로는요, 우리는 하나님의 재물을 맡은 청지기이기 때문입니다. 엄밀한 의미에서 인간이란 자기가 벌었든지 아니면은 상속으로 받았든지 간에 그 재물의 소유주가 결코 아닙니다. 하늘과 땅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돈을 관리하는 관리자일 뿐입니다. 성경에서는 그것을 청지기라 이렇게 말을 하죠. 우리는 이 땅에 살 동안에 하나님의 돈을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사용하도록 위임받은 그런 관리자일 뿐입니다. 그래서 내 돈 가지고 내 마음대로 쓰는데 무슨 상관이야, 이런 말을 한 사람을 가끔 목격하게 되는데 그 말은 잘못된 말입니다. 우리는 내 돈 가지고 내 마음대로 쓰는데 무슨 상관이야, 이런 말을 할 수 있는 자격이 애초부터 없는 인간 존재라는 것이죠. 세 번째, 왜 경제적 성화가 필요한가? 마지막 날 맡겨주신 재물을 어떻게 사용한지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재물을 어떻게 사용했는지에 대해서 창조주이시며 심판주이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이 돈을 어떻게 사용했느냐라고 설명을 해야 되고, 그리고 그 설명에 따라서, 그 결과에 따라서 상과 벌을 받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돈을 사용하는 것은 자유일지 모르지만은 그러나 계산하는 날이 반드시 있다는 것을 우리 성도들이 꼭 기억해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로마서 14장 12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러므로 우리 각 사람이 자기 일을 하나님께 직고하리라. 직접 이야기한다는 겁니다. 직고한다는 겁니다. 고린도서 5장 10절에 보면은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우리가 선한 일을 했는지, 우리가 악한 일을 했는지, 우리가 선하게 돈을 사용했는지 아니면 잘못 사용하는지 그 행한 것대로 심판을 받는다 하는 말씀이 성경에 나와 있다는 것이죠. 어떻게 경제적 성화를 할 것인가? 재물에 대한 존 웨슬리의 가장 유명한 언급은 다음 세 가지 규칙. 첫 번째로는요, 가능한 한 많이 벌라. 두 번째로는요, 가능한 많이 저축하라. 세 번째로는 가능한 많이 주라. 이 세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원칙은 웨슬리 자신이 스스로가 실천했고, 그리고 교회들에게 특별히 그를 따르는 감리교도들에게 권장했던 재물에 대한 교훈입니다.
오늘 이 내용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려고 할 텐데, 여러분들이 이제까지 재물을 어떻게 봐왔고 어떻게 사용했고, 그리고 앞으로는 어떻게 보고 어떻게 사용할 것인지 선한 결단이 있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첫 번째로 많이 벌라. 영어로는 gain all you can. 너가 할 수 있는 가능한 많이 벌라, 이런 말입니다. 웨슬리는 가난을 어떻게 이해했냐면은 가난을 가난한 자들의 나태의 결과로 여기지 않았고, 그리고 사람들의 운명으로도 여기지 않았습니다. 저 사람 가난해, 그 운명이야, 저 사람 게을러서, 이렇게 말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는 가난을 가능한 모든 수단을 동원하여 극복해야 할 불행으로 여겼기 때문에 끊임없이 그 원인을 연구하고 부지런히 일하도록 권면하고 격려했고, 그리고 책임 있는 이들이 이들을 질책했고 사회적 불의를 제거하려고 노력한 분이 존 웨슬리예요. 웨슬리는 정직한 방법으로 가능한 한 많이 돈을 벌라고 촉구했습니다. 열심히 부지런히 땀 흘려 많은 돈을 벌어야 한다는 것이죠. 성경은 결코 돈 버는 것을 나쁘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우리 교우들도 깊이 생각하고 열심히 일해서 돈을 많이 버는 그런 자리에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러나 존 웨슬리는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돈을 벌어서는 안 된다 하고 그의 설교 중에 강조한 내용이 있는데 그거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생명을 희생시키면서 건강을 해쳐가면서까지 돈을 벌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따라서 어떤 종류의 직업이든지 그것이 너무 고되거나 장시간 노동을 하게 되어 건강을 해치게 된다면 그 일에 대해서 다시 생각해 보라, 이렇게 권면을 했어요. 두 번째로 우리의 마음을 해치면서 돈을 벌어서는 안 된다고 얘기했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어기거나 국법을 어겨서 양심에 꺼리낌이 있다면, 양심이 꺼려진다면 그 일을 계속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돈을 벌기 위해서 우리의 영혼을 팔아서는 안 된다, 이렇게 가르쳤어요. 세 번째로는 이웃을 해치면서 돈을 벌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그것이 이웃의 건강을 해치는 물건이라면은 어떤 것이라도 팔아서는 안 된다. 그래서 존 웨슬리는 럼주라 하는 그런 독한 술이 있는데 이 럼주도 이웃의 건강을 해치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팔아서는 안 된다, 이렇게 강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제 둘째, 많이 저축하라. 첫 번째는 많이 벌라고 그랬어요. 두 번째는 많이 저축하라. 그래서 영어로 보면 save all you can. 너가 할 수 있는 한 많이 저축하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주위의 가정을 한번 둘러보십시오. 한 달에 100만 원 남짓 벌어도 보통 가정에서는 생활비도 안 되지만은 저축하는 가정이 있는가 하면은 한 달에 1,000만 원을 벌고서도 늘 돈이 모자라 쩔쩔매며 빌리는 가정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주변 한번 쭉 둘러보세요. 둘러보세요. 100만 원 남짓 벌면서도 단돈 몇 푼이라도 저축하는 가정이 있는 반면에 우리가 하면 야, 그렇게 많이 벌어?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도 늘 돈이 쫄려가지고 쩔쩔매면서 빌린 사람들이 있다 하는 그런 얘기입니다. 수입이 적다고 저축을 못하는 것이 아니고, 그리고 수입이 많다고 저축하는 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웨슬리가 가능한 많이 저축하라는 것은 벌어들인 돈을 축적하라는 촉구가 아니라 모든 불효불급한 지출을 버리도록 촉구한 것입니다. 불효불급, 급히 필요하지도 않고 급한 지출을 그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특히 그 존 웨슬리가 지적한 것은 낭비와 사치인데, 이 낭비와 사치는 우리 생활에서 저축하지 못하게 하는 가장 무서운 적이라고 그는 강조를 했습니다. 어제 설교를 준비하면서 사치란 단어와 낭비란 단어를 국어사전에서 다시 한번 찾아봤어요. 사치란 말은 무슨 말인가? 분수에 지나치게 치레한 것을 보고 사치라는, 분수에 지나치게 치레한, 그 반대말은 검소예요. 쓸 때 쓰는 거, 쓸 때 안 쓰는 건 검소가 아니에요. 쓸 때 쓰는 거. 그다음 낭비는 무엇인가? 낭비는 재물, 시간 따위를 헛되이 쓴 것을 보고 낭비라고 그런다는 겁니다. 반대말은 절약. 그것은 아껴서 쓴 것을 말해. 아껴서 쓰는 것. 우리 육체는요, 사치한 생활을 하도록 우리를 자꾸만 자극하고 이끌어줍니다. 집이 없어 사글세 방을 살 때는요, 20평짜리 아파트만 하나 있으면은 만세하고 두 손을 번쩍 들어 만세할 것 같죠. 그러나 20평짜리에 살게 되면은요, 30평짜리 아파트가 눈에 아른아른 그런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더울 때 선풍기 한 대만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하시죠. 그러나 선풍기 앞에서 후덥지근한 바람 쐬고 있으면 에어컨이 생각난다는 거지요. 육체적 욕구는 한이 없다는 것입니다. 제어하지 않으면 육체의 욕망은 한이 없고 끝도 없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육체적 욕망을 제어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낭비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가 낭비하라고 가르쳤습니까? 부모가 가르쳤습니까? 학교에서 가르쳤습니까? 아니지요. 우리 육체는 가만 놔두면은요, 저절로 낭비하도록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훈련과 절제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가정에서도 교회에서도 어느 단체에서 훈련과 절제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아이들을 가만히 보면은 낭비가 심합니다. 참 못마땅해요. 연필도 글을 써서 없애는 것보다도 간수를 못해서 잃어버리는 것이 훨씬 더 많습니다. 앞면은 쓰고 뒷면은 그냥 여백으로 남아있는 이면지를 휴지통에 찢어버리지 말고 차곡차곡 쌓다가 연습종이로 쓰라고 해도 잘 안 된다는 거죠. 훈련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절약하지 않으면요, 이 자연 생태 환경은 견디지 못하고 무너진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절약하지 않으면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사치와 낭비에서 헤어나지 않으면 저축할 수 없다. 그래서 부자는 벌어서 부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절약해서 부자가 된다는 것, 저축해서 부자가 된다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 많이 줘라. 영어로 give all you can. 너가 할 수 있는 대로 많이 주라, 많이 주라. 가능한 많이 벌라, 가능한 많이 저축하라는 규칙은 세 번째 규칙, 가능한 많이 줘라에 의해서 비로소 그 정당성과 의미를 갖게 됩니다. 주는 것이 없으면은요, 버는 것, 저축하는 것이 아예 의미가 없어집니다. 웨슬리는요, 만일 그들이 할 수 있는 대로 열심히 나눠주지 않으면은 돈은 바다에 던지거나 땅에 묻어버린 것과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나눠주지 않으면 그 돈은 바다에 버리면 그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땅에 묻어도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그런 것이나 마찬가지라고 얘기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18절 19절에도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눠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 인색하지 말고, 인색하지 말고 너그러운 자가 되라는 거예요. 이것이 장래에 자기를 위하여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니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마음에 두는 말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존 웨슬리는 삶을 이렇게 살았습니다. 그가 연수입이 30파운드 때는요, 28파운드를 자기 생활비로 쓰고 2파운드를 가난한 사람에게 나누었습니다. 그 다음에 연수입이 50파운드가 됐을 때 그 50파운드 중에 자기 생활비로 28파운드를 쓰고 가난한 사람을 위해서 나머지 22파운드를 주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연수입이 90파운드가 됐는데 그 90파운드 중에서 자기 생활비로는 28파운드를 쓰고 그리고 62파운드를 가난한 사람에게 나눠줬습니다. 네 번째 해에 연수입이 120파운드가 될 때가 있었는데 그는 자기 생활을 위해서 28파운드를 쓰고 92파운드를 가난한 사람에게 나눠줬다는 거예요.
존 웨슬리는요, 재물 사용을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첫 번째, 소유물 중에서 여러분에게 필요한 것을 공급하시오. 자기에게 필요한 건 먼저 공급. 두 번째로는 여러분 가족에게 필요한 것을 공급하시오. 가족을 살피라는 겁니다. 세 번째로는 이렇게 한 후에 여분이 남으면 믿음의 식구들을 위해서 선용하시오. 이 믿은 사람의 식구들을 먼저 챙기라는 거예요. 네 번째로 그래도 여분이 남아있으면 기회되는 대로 모든 사람들에게 선용하십시오. 이렇게 할 때 주님께서 우리 주님이 재림할 때 그 모든 행위에 보상받게 될 것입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사유재산을 인정하면서도 분배한 삶을 외친 웨슬리의 가르침은 확실히 자본주의의 모순, 확실히 공산주의의 모순을 극복할 수 있는 제3의 길이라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사유재산을 인정하는 것은 자본이지요. 자본주의죠. 자본주의 약점이 뭡니까? 빈부격차가 심화되는 것이 아닙니까? 공산주의는 뭡니까? 나누자는 건 아닙니까? 그런데 사유재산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생산이 늘어나지 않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자본주의 모순과 공산주의의 모순을 극복하는 것이 바로 존 웨슬리의 제3의 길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웨슬리는요, 부요가 주는 위험성을 강조했습니다. 부요가 주는 위험성은 가난이 주는 위험보다 훨씬 더 크다고 말했어요. 존 웨슬리는요, 메소디즘에 관한 생각이라는 설교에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나는 감리교도들이라고 불린 사람들이 유럽에서나 아메리카에서 사라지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그러나 나는 그들이 능력 없는 종교의 형식만을 가진 일종의 죽은 종파가 될까봐 두려워한다고 그랬어요. 존 웨슬리는요, 우리 감리교도들이 없어지는 거 걱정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단지 그들이 그 능력 없는 그런 형식만이 있는 종교 형식만을 갖춘 그런 죽은 종파로 전락할까봐 그게 두렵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존 웨슬리는 감리교가 죽은 종파로 변질될 가능성의 요인을 지적하는데 그 가장 중요한 요인이 뭐냐면요, 부라는 거예요. 이거 들어보십시오. 나는 부가 증가하는 곳에서는 지극히 소수의 예외가 있긴 하지만은 그 부가 증가하는 만큼 기독교의 본질이 퇴색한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다. 감리교도들은 근면 검약함으로 지금 이 세상에서 여러 방면으로 성공하여 재물을 쌓아가고 있다. 그러므로 부유해진 감리교도들에게 육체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도 비례하여 증가했고, 그래서 감리교의 형식은 남아있지만은 그 정신은 신속히 사라져버리고 있다. 그렇다면은 진정한 감리교의 쇠퇴를 막을 길은 어디에 있단 말인가? 단 한 가지가 방도가 있으며 이 외에는 하늘 아래 어떤 길도 없다. 할 수 있는 대로 많이 벌고, 할 수 있는 대로 많이 저축하고, 할 수 있는 대로 많이 나눠준다면, 할 수 있는 대로 많이 나눠준다면 그들은 많이 벌수록 더욱 은혜 안에 성장할 것이며 더 많은 보물을 하늘 아래 쌓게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존 웨슬리는요, 이 감리교가 형식만이 허울만이 있는 그런 교단이 될까 두려워했는데, 그렇게 될 가능성이 가장 많은 것은 뭐냐? 돈이라는 거예요. 돈, 부요. 그래서 우리 감리교도들은요, 많이 벌어서 많이 저축해서 될 수 있는 대로 많이 나눠줘라. 이것이 너가 사는 길이다. 그 영혼이 사는 길이다. 하늘나라의 상급을 쌓는 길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오늘날 우리가 18세기의 웨슬리처럼 살 수는 없을 것입니다. 젊었을 때는 주택 구입을 위해서 매진해야 합니다. 중년에는 자녀 교육을 위해서 저축을 해야 하지요. 노년에는 노후 대책을 위해서 뭔가를 준비해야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인생 중에 기억할 만한 씀씀이가 있어야 된다는 말씀을 오늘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어요. 가난하면 가난한 대로, 부자면 부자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있으면 있는 대로 기억할 만한 씀씀이가 여러분 인생 중에 한 번 이상은 있어야 됩니다. 그 돈을 그렇게 쓴 것을 생각하면 언제나 흐뭇하고, 그 돈을 그렇게 쓴 것을 생각하면 자신이 자랑스럽게 여겨지고, 그 돈을 그렇게 쓴 것을 생각하면 아, 내가 사람다운 삶을 살았다고 생각되어지고, 그 돈을 그렇게 쓴 것을 생각하면 보람 있었다는 뿌듯함이 느껴지는 그런 씀씀이가 살아가면서 한 번 이상은 있어야 된다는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것입니다. 이런 씀씀이를 위해서 여러분 마음속에 결심하시고 이것을 위해서 늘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생각이 있어야 행동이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인생을 살면서 우리 목사님을 통해서 인생을 살면서 보람 있는 씀씀이 한 번은 하고 가자고 그랬는데, 그런 말씀을 들었는데 그렇게 하고 싶습니다. 정말 그렇게 하고 싶습니다 하면서 늘 기도하시고 늘 기도하시고, 그럴 때 하나님께서 기도에 응답하셔서 이 일을 하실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여러분, 부 재물에는요 세 종류의 부가 있다는 거 여러분 아시죠? 그것은 그 부가 현재의 재물이 될 수가 있고 미래의 재물이 될 수가 있고 영원한 재물이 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재물은 그 돈을 쓰기에 따라서 현재를 풍요롭게 할 뿐만 아니라 미래의 내 삶과 내 자손의 삶을 축복하는 돈이 될 수가 있고, 그리고 영원한 재물로 천국의 상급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19절에 보면 이것이 장래에 자기를 위하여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신문에서 이런 칼럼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어린 시절 학교 숙제 중 하나가 자기 이름으로 통장 만들기였잖아요. 그죠? 그런 거 여러분도 한번 해보셨죠? 은행에 가서 내 이름으로 인쇄된 생애 첫 통장을 받고는 마냥 신기하면서 통장을 열었다 닫았다 했던 그런 기억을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습니다. 믿습니다.
어린 나이였지만 통장 잔액이 조금씩 쌓여가는 즐거움에 하루하루 행복했던 추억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통장 하나 이상을 갖고 있어요. 예금 통장도 가지고 있고, 적금 통장도 가지고 있고, 노후연금 통장도 가지고 있고, 주택 청약 통장 등 열심히 저축을 합니다. 그래야 미래를 준비할 수 있고 안정과 행복을 도모할 수 있으리라 생각하면서 우리가 저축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세상 통장보다 더 큰 안정과 더 큰 행복을 주는 통장이 있는데 그 통장은 천국 통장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마태복음 6장 19절 20절에 보면요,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천국 통장으로 세상이 주지 못하는 최고의 안정과 행복감을 느끼며 구가는 우리 교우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느 목사님 설교 중에 나온 이야기입니다. 1982년 1월 19일 조간신문에 이런 내용이 나왔다는 거죠. 장애인들에게 직업교육을 시키는, 기술교육을 시키는 모임인데 돈이 없어서 집세를 내지 못해서 겨울철에 쫓겨날 판이었습니다. 다음날 한 분이 이름을 밝히지 않고 수표 5장을 포함한 돈 190만 원을 보내어서 밀린 집세와 연탄을 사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1982년도니까 190만 원 적은 돈이 아니죠? 적은 돈이 아니죠. 그러면서 쪽지 한 장을 넣었는데 그 쪽지에 이런 내용을 적었답니다. 저에게 중학교, 고등학교에 다니는 두 아들이 있습니다. 둘 다 전교에서 1, 2등을 합니다. 어제 수도가에서 빨래를 하는데 중학교 2학년짜리인 둘째 아들이 신문을 들고 오면서, 엄마, 이것 좀 보세요. 우리가 도와줘야 할 사람이 있어요 하더랍니다. 그 신문의 내용이 바로 장애인들에게 직업교육을 시키는 모임이 집세를 내지 못해서 그 추운 겨울에 쫓겨날 판이다 하는 그런 신문인가 봐요. 신문 내용. 그래서 큰 아들의 대학 입학금을 제외한 집안에 있는 돈을 전부 긁어 보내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지금은 이렇게 적은 심부름을 시키시지만은 앞으로 더 큰 심부름을 시키실 줄 믿습니다. 이런 쪽지글이 있었다는 거예요. 이 기사를 보고 눈이 환해지는 것을 느꼈답니다. 세상에 이렇게 신앙생활 한 사람도 있구나. 세상에 이렇게 하나님을 신뢰하고 신앙생활 한 사람도 있구나. 하나님께서 지금은 이렇게 적은 심부름만 시키시지만은 앞으로 더 큰 심부름을 시킬 줄 믿습니다.
분명히 어머니의 그런 믿음을 본 자식들은 지금쯤 더 큰 심부름을 하고 있으리라 확신하고 있습니다. 웨슬리는요, 가능한 많이 주기 위하여 가능한 많이 저축한 사람들 중에서 죽음의 순간에 후회한 사람을 아무도 보지 못했다고 그의 설교 중에 이야기하고 있어요. 절약해서 저축해가지고 많은 사람들에게 나눈 사람이, 아이고 내가 왜 그런 엉뚱한 짓을 했을까? 그런 어리석은 짓을 했을까? 아이고 죽으니 아무것도 아닌데, 그렇게 후회한 사람이 아무도 없었다라는 거예요. 아무도 없었다라는 거예요. 다들 보람을 느끼고 잘 살았다고 행복감을 느끼며 죽지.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이렇게 경제적으로 성화되어 작은 예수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수표교회 교우들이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